이게 뭐예요?
자,
그냥 주웠습니다. 유현준 선수.
완벽한 실수가 나왔네요. 김민구 선수가 아예 직단을 하고 말았습니다.
네, 제 거요? 네, 한번 가보죠.
성큼성큼 하프라인 넘어왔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 김현호 다가가면서 레이업 들어가지 않고
네.
김종규입니다.
자, 이것이 김종규죠.
네, 김종규 선수가 3쿼터를 지배하고 있습니다.
역시 지배를 했네요.
시즌 첫 경기인데 벌써 하이라이트 필름을 찍어냈네요.
굉장히 좋아하죠.
예.
포유하는 게 진짜 멋있다, 종규야.
이 경기 때 이게 개막전이었고 사실 굉장히 부담이 됐던 것 같아요. 오히려 그저께 했던 그 LG전보다 훨씬 더 부담이 컸던 경기였던 것 같아요. 이게 조금 그 긴장을 딱 풀리게 하는 그런 딱 그거였던 것 같아요. 딱 전에 물어봤어요. 야, 오늘 덩크하면 어떤 세레머니 할 거냐 그랬는데 제가 아, 아니야, 세레머니 안 하고 그냥 오늘 조용히 차분하게 경기를 해볼 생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도 모르게 그냥 나와버렸네요. 1, 2쿼터 때 거의 바보였어요, 바보. 긴장을 안 하려고 해도 이게 마음대로 이게 되지 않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제 김민구 선수도 긴장을 좀 많이 한 것 같은데 이 긴장을 하다 보면은 이게 사실 그렇거든요.
아, 긴장 많이 했죠.
긴장을 하다 보면은 색깔도 헷갈릴 때가 있고 이게 사람도 헷갈릴 때가 있어요. <laughs>
아, 이걸 이렇게 매긴다고? 오케이.
네, 또 다음 걸로 할까요? <laughs> 넘어갈까요?
있는 전주 KCC입니다. 35대 35. 자,
그냥 주웠습니다.
그냥 주웠대.
아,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나 진짜 타임인 줄 알았어.
완벽한 실수가 나왔네요.
들어간 거야, 이거.
아니 그러니까 이게 왜 니 혼자 타임이냐고요.
난 들어갔어. 아,
여기는 모든 사람들이 타임이 아닌데.
약간 저는 진짜 타임인 줄 알았어요. 제 이게 삐 소리가 들렸어요. 그때 당시에 진짜로. 아, 들어가겠다. 들어갔는데 뭐야 이거. 약간 진짜 뒤에서 뭘로 한 딱 맞은 느낌이었어요.
B 그러니까.
잘못된 거죠. 어쨌든 하면 안 되는 실수를 했으니까 연락을 했었어요. 현준이랑. 민구 형 고맙습니다. 이러고 매기더라고요. 아, 많이 먹, 배부르다고.
혼낼 이유가 없죠, 별로. 왜 그러냐면 <laughs> 걔도 실수인데. <laughs> 그러니까 보는 사람도 다 황당했고 다 황당했는데 뭐 그거를 뭐라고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고 또 웃어 넘겼고, 민구가 그런 부분에서 아직 그 경험이 프로에 와갖고 부상 때문에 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으니 뭐 그건 충분히 이해하죠.
완벽한 실수가 나왔네요. 김민구 선수가 아예 직단을 하고 말았습니다.